필립스 휴 플레이 라이트바 더블팩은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스마트 조명입니다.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다양한 색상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 원하는 분위기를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악과 연동하여 조명이 반응하는 기능은 파티나 영화 감상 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두 개의 라이트바로 더욱 풍부한 조명 효과를 즐겨보세요. 엘레센스 2인치 1모니터 조명 백라이트바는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첫째, 눈에 직접 빛이 닿지 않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둘째, 후면 조명이 벽면까지 비춰주어 안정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셋째, USB 연결로 모니터와 연동되어 자동으로 켜지고 꺼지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사용자는 조명이 정말 좋고 디자인도 예쁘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성비가 뛰어나고 조명 조절이 용이하다는 긍정적인 후기도 많습니다. 이 제품으로 작업 환경을 한층 더 개선해보세요. 필립스 휴 플레이 익스텐션 팩은 여러분의 공간을 환상적으로 변화시켜줄 제품입니다. 이 라이트바는 화이트 계열의 색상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다양한 조명 효과를 제공하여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또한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어 손쉽게 조명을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필립스 휴 플레이 익스텐션 팩을 추천합니다. 필립스 휴 플레이 라이트바 싱글팩 조명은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스마트 조명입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색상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 원하는 분위기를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악과 연동되어 조명이 리듬에 맞춰 변화하는 기능이 있어 파티나 영화 감상 시 더욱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어 손쉽게 나만의 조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